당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빌리어드 챔피언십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당구의 세계로 초대를 하겠습니다. 오늘 도말씀의 김종석 해설위원과 자리 함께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남자 쓰리쿠션 대회를 여러분께 중계방송 해드렸고요. 오늘 이 시간에는 예고를 해드렸던 대로 국내 방송 사상 최초로 여자 쓰리쿠션 대회를 여러분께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당구라고 하는 종목이 남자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시절도 있었습니다만은 그래서인지 오늘 경기는 더욱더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 남성들만이 하는 어, 스포츠로 알고 있던 당구가 아, 요즘에는 여성들도 많은 그 활성화시키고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부드러움과 강약 조절을 하면서 되는 여성들의 좋은 스포츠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부드러움 속에 강함이 나올 수 있다는 평범한 진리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자 쓰리쿠션 대회 어떤 선수들이 참가를 하는지 먼저 여러분께 꼼꼼히 살펴드리겠습니다. 여자 쓰리쿠션 대회입니다. 김유미 선수와 이헌숙 선수의 준결승 첫 번째 경기, 이어서 권미숙 선수와 정은영 선수의 준결승 두 번째 경기를 여러분께 차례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 처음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선수입니다. 김유미 선수고요. 나이가 스물네 살입니다. 아직 미혼이고요. 구력은 사 년입니다. 이에 맞서는 이헌숙 선수입니다. 나이가 서른세 살입니다. 하지만 구력이 일 년밖에 되지 않는 선수입니다.
근데 어, 일 년밖에 되지 않더라도 이 선수의 입상 경력이 어, 포켓볼에서 라인볼에서 이 위를 전국대회에서 하고요.
네.
아주 입상 경력도 좋고 선수의 아주 기량이 탁월한 아주 선수가 되겠습니다.
먼저 보실 준결승 첫 번째 경기는 이헌숙 선수와 김유미 선수와의 경기입니다. 화면 오른쪽에 있는 선수가 김유미 선수고요. 화면 왼쪽이 이헌숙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이헌숙 선수.
구력이 일 년밖에 되지 않는 선수인데요.
네, 구력이 일 년밖에 되지 않는 선수인데 기량이 타고나고 또 전국대회에서도 준우승을 한 그런 아주 기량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선공을 가리기 위해서 뱅킹입니다.
안에 흰공, 흰공이 선구죠.
네.
선.
이헌숙 선수가 먼저 선공을 펼치겠습니다.
네. 어, 이 시합은 이 뱅킹, 처음에 스타트할 때 그 뱅킹 연습을 많이 해서 뱅킹에서 이기고 짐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되는 어, 그런 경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국내 방송 사상 최초로 보내드리고 있는 여자 쓰리쿠션 대회,
네.
이헌숙의 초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너무 큐를 멀리 밀면서, 어, 회전을 너무 많이 줬죠.
네.
예, 그래서 그런, 너무 길어졌습니다. 큐를 가볍게 조금 좀 쇼트로 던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김유미 선수의 공격인데요.
아, 김유미 선수, 네, 바깥으로 치기, 바깥으로 치기, 예, 아주 성공했습니다.
바깥으로 밀어치기 한 포인트 먼저 획득했습니다. 당점을 왼쪽에 줬고요.
네, 키스가 위험했는데, 네, 역시 키스를 빼면서, 네, 아주 상당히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먼저 한 포인트 획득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먼저 십일 포인트를 획득한 선수가 결승에 올라가지요.
네, 그렇죠. 네, 이, 네, 이 시스템은요, 어, 가로치기를 해야 될 것 같은 공인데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역시 가로치기죠.
아, 짧은 쿠션을 봤어요.
네, 네네. 네, 가로치기 성공입니다. 회전도 좋았고, 두께도 아주 정상적으로 네, 좋았습니다.
이 대 영.
네, 그렇죠?
김유미 선수가 두 포인트 앞서고 있습니다. 바깥으로 돌려치기인데요.
아, 네, 키스. 네, 바깥으로 돌리기 아주 정확했는데요.
네.
두께를 조금 잘못 맞추는 바람에, 네, 키스가 일어났습니다.
대부분의 당구 동호인들이 저런 키스를 피하지 못해서 참 아쉬워하곤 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마추어가 키스를 빼기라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죠.
네.
네, 네. 자, 선수들. 자, 이제, 어, 이렇게 공이 선택이 되게 되면은요, 뭐 여러 가지, 저, 그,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선수가 어떤 것으로, 김유미 선수, 네.
네. 빈 쿠션 걸어치기인데요.
아, 네, 네. 빈 쿠션 바깥으로 돌리기였어요.
정확하죠? 네.
네, 아주, 아, 네, 아주 기량이 있는, 네, 키스도 피하면서 아주 상당히, 어, 좋은 두께로, 어, 보여줬습니다.
구력 사 년생답게 완벽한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네, 또 빈 쿠션으로, 네, 빈 쿠션 걸어치기로 갈 것 같은데요. 네, 두께가 맞지 않았죠?
네. 자, 이럴 때는 쿠션을 이용해서 걸어치는 방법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쿠션을 이용해서 지금 걸어치기를 시도했는데, 네, 공이 직접 맞았죠?
네.
네.
포인트는 삼 대 영이고요. 이헌숙 선수의 샷입니다.
이헌숙 선수 자세 좋고요.
네.
아주 정확한, 네, 기본 자세가 아주 정확합니다.
네, 너무, 네, 큐에 힘을 너무 가미해서, 네, 공이 정상적인 길로 오지 않고 약간 그 휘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각도를 너무 짧게 만들어줬죠. 네, 그래서, 어, 실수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큐를 샷을 하면서 너무 빨리 들어줍니다. 네, 김유미 선수, 네, 코나, 어, 코나 돌리기 시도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짧게 잘 봤습니다.
네.
코너 돌리기 정확하죠?
네, 성공입니다. 네, 코나 돌리기.
실력이 참 뛰어난 선수인데요.
네, 강약 조절이 아주 좋은 그런 선수가 됩니다.
네. 사 포인트를 먼저 얻고 있는 김유미입니다. 오늘 복장도 참 예쁘게 차려입었고요.
네.
활동 무대는 태릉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렇죠. 어, 빈 쿠션으로, 네, 빈 쿠션으로 너무 제 각도가 짧았습니다.
자, 어려운 시스템이었는데, 네.
그리고, 네, 복장은 또 이, 어, 당구는 신사들이 하는 그 스포츠라고 해서, 네, 아주 복장들도 아주 깨끗하게 입었죠.
네.
네. 아, 대회전, 대회전으로 갈 것 같군요. 회전도 많이 주고, 네, 큐를 멀리 밀어서요.
자, 코너 돌리기인데요.
네, 대회전. 네, 키스 피하면서, 아, 네, 키스 피하면서, 네, 성공입니다.
네, 정확하군요.
예. 아주 좋습니다. 네, 선수가 큐를 이렇게 멀리 밀어서 이 부분에서, 어, 키스가 보통 일어나는데요.
네.
두께로서 또 키스도 피하면서, 네, 아주 정확하게, 아, 이적구를 맞추는, 네, 아주 어려운 그런 공이었는데 아주 쉽게, 네, 쳐내는 이헌숙 선수였습니다.
한 포인트를 만회했습니다.
네, 걸어치기로 갈 것 같은데요. 아, 네, 걸어치기인데 공이 너무 두껍게 맞았죠?
걸어치기
네, 어, 네, 네, 짧게, 네, 짧을 것 같습니다.
짧은 쿠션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네, 짧았습니다.
네, 큐를 너무 빨리, 어, 치켜 들어줌으로써 휠링을 가미를 해서, 네, 곱게 나가지를 못했죠. 그래서 큐를 샷을 하고 조금 곱게 가지고 있는 그런 습관이 돼야 되겠습니다.
네.
아직은 아마추어 선수들이라서 그렇습니다. 자, 김유미 선수.
이번에도 대회전이죠?
아, 네, 김유미 선수 대회전이죠? 네.
힘이 조금 부족할 듯 싶은데요.
아, 네. 네, 짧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짧았습니다.
네, 예. 네, 이런 때는 여러 가지 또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뭐, 어, 바깥으로 돌려치기, 네, 바깥으로 돌리기, 네, 아, 그래서 키스가 일어났죠.
네. 많이 끌어당겨야 될 텐데요.
네, 키스입니다.
수구가 일적구를 맞추면서 키스가 일어났습니다.
네, 네. 그 키스를, 쓰리 쿠션에서는 키스를 피하는 부분도 상당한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네.
상당한 기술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공의 두께를 잘못 맞추게 되면은, 어, 키스가 상당히 많이 일어납니다. 네, 짧은 쪽으로, 어, 삼 단 치기를 시도할 것 같습니다. 김유미 선수.
가로치기 비슷하게 지금 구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삼 단 치기죠. 네, 가로치기. 네, 삼 단 치기죠.
삼단치기인데요.
네, 삼 단 치기 성공입니다.
네, 성공합니다.
네, 네. 네.
오 대 일.
아, 네, 아주 김유미 선수 공이 아주, 예, 부드럽고, 네, 구력대로 공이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강약 조절을 잘하고 있는 선수가 되죠.
큐질이 참 부드러워요. 네. 초반 상승세를 주도하고 있는 김유미입니다.
아, 네, 빈 쿠션으로, 네, 빈 쿠션으로 공이 맞지 않습니다.
아하. 이번엔 쿠션을 한 번 더 맞고 말이죠.
네, 네, 그렇죠.
이적구를 맞출 수 있는 그런 길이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도 뭐, 차, 어, 최선을 다해서 시도한 그런 경기 같습니다.
네.
네.
일적구가 다소 멀리 있습니다. 이현숙.
이현숙 선수 아주 정확한 자세. 네. 아, 네, 성공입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네, 바깥으로 돌리기.
아주 교과서적인 샷이었습니다.
네, 키스를 또 피하면서 조금 두께가 잘못 맞게 되면 키스가 일어나는 공이죠.
네.
네, 아주 대단한 기량입니다. 그리고 정도의 정확한 자세, 아주 최고 중요한 거죠.
남자 선수들의 기량에 전혀 밀리지 않는 실력들을 보유하고 있군요.
아, 네, 그렇죠. 오늘 아주 대단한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안으로 돌리기, 안으로 돌리기 시도할 것 같습니다.
이현숙.
네, 안으로 돌리기, 네, 네, 안으로 돌렸는데 회전이 부족했습니다.
네.
두께와 회전이 약간 부족해서 회전을 좀 줬으면 바로 성공할 수 있는 그 스트로크였는데요. 좀 부족했습니다. 자, 김유미 선수 자세도 좋고, 네, 정도에서 아주 잘 배운 공이죠.
자, 김유미 선수의 공략인데요.
아, 네, 또, 네, 빈 쿠션을 향해서 바깥으로 돌리기 시도했죠.
키스는 피했고요. 네, 좋네요.
성공했습니다. 네, 아주 훌륭한, 네, 시스템들이 되겠습니다.
육 대 이가 됐습니다. 자, 김유미 선수 외모도 출중하고요. 당구 큐질도 상당히 부드럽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바깥으로 돌리기, 바깥으로 돌리기 시도하죠. 아, 네, 파울이 일어나는군요.
자, 이번엔 폴트가 됐고요.
네, 미스, 미스가 일어났죠.
네.
네, 그래서 초크를 쳐다보면서 초크를 골고루 칠하는 것이 또, 어, 이 게임을 하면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육 대 이인데요.
아, 네, 그렇죠.
가볍게 코너 돌리기, 긴 코너 돌리기입니다.
네. 코너 돌리기. 아, 네, 코너 돌리기 성공하는 것 같습니다. 네, 성공입니다. 네.
어려운 각도 아니었습니까?
아, 어려운 각도였죠.
네. 구력이 일 년밖에 되지 않는 선수입니다만은 포켓 나인볼 대회에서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선수인데요.
네. 네, 이 점이죠. 코너 돌리기. 네, 이 점.
따라붙고 있는 이헌숙 두 포인트 내리 따내고 있습니다. 바깥으로 돌리기.
네. 아, 네, 약간 좀, 네, 약간 좀 길었습니다.
자, 키스는 피했습니다만은 이적구를 맞추지 못합니다.
네, 두께가 너무 얇았고요. 네, 초크를 저렇게 칠하는 것보다는 조금 쳐다보면서, 뒷부분을 쳐다보면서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네. 아하. 네. 초크가 많이 묻어있는 게 좋습니까? 아니면 적게 묻어있는 게 좋습니까?
아, 적당히, 적당히 묻어 있어야 되겠죠?
네, 아, 이 큐를 또 지켜들었습니다. 큐를 샷을 하고 어, 가만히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보통 우리 선수들이 지금 아마추어 선수들이라서 큐를 샷을 하고 너무 빨리 지켜드는 휠링을 가미하기 때문에 공이 제갈 길로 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빈 쿠션.
자, 이번엔 빈 쿠션 돌리기인데요.
네네, 빈 쿠션 돌리기를 하죠. 네, 약간 긴 듯 합니다.
자, 그러나 키스를 이용하는군요.
아, 네. 아, 네, 키스를 위한, 네, 키스가 나서, 네, 정확하게 공이 맞습니다.
네.
네.
자, 글쎄 이번엔 행운이 조금 따랐나요?
네. 아, 네, 시스템이 약간 길었습니다.
네.
네, 저게 떨어지게 되면, 네, 약간 길었는데도, 네, 키스가 일어나면서, 아, 네, 성공을 했습니다.
네.
성공을 했죠. 네, 선수가 좀 미안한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네, 또 바깥으로 돌리기, 빈 쿠션. 아, 네, 정확하죠.
다 따라갔네요. 정확하죠?
네. 네, 아주 정확한, 네, 회전입니다.
자, 육 대 육이 됐고요.
아, 육 대 육.
동점을 만드는
네, 동점을 만들었죠.
빈 쿠션 걸어치기였습니다.
아, 네. 네, 바깥으로 돌리기.
자, 이번엔 수구와 일적구가 딱 붙어 있는데요.
네, 대회전. 아, 네.
부드럽게 밀죠?
아, 네, 성공입니다.
정확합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이헌숙 칠 대 육입니다.
네, 이번에도, 네, 회전을 많이 주고, 큐로서의 작용을 하는 커트를 약간 시켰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했죠.
자, 이번에도 가로치기가 가능한데요.
네, 가로치기. 아, 네, 가로치기. 네, 성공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 대단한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죠.
몰아치기에 능한 선수네요.
아, 네네네. 이렇게 벌써 상대방한테 맵치고 있게 되면은, 어, 상대방이 심적으로도 많이 부담이 돼서, 어, 자기 페이스를 다 기량을 발휘 못하는데 이 선수는 아주 상당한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네, 삼 단치기.
삼 단 치기.
네, 짧은 삼 단치기죠?
자, 쿠션을 맞추면서 성공합니다.
삼 단치기. 아, 네, 네, 그렇습니다.
구 대 육인데요.
네, 구 대 육인데요.
김유미 선수에게 기회를 만들어주지 않을지 아니면 끝까지 십일 점으로 갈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근접거리에 붙어있는 공은 또 파울이 일어날 수도 있죠.
자, 좋아요.
네, 리버스. 네, 리버스 시스템. 어, 회전도 좋았고요. 두께 조화도 좋았습니다.
이번엔 당점을 오른쪽에 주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른쪽에 주고, 어, 삼 단치기죠?
투 쿠션을 맞을 때 지금 각도가 벌어지는데요.
네. 네네. 리버스, 리버스 시스템 아주 성공하는 대단한 기량입니다.
네.
네.
마지막 한 포인트입니다. 코너 돌리기. 각도 좋죠?
네, 코너 돌리기도 또, 네, 성공입니다.
정확했습니다.
네, 아유.
이렇게 해서 이현숙 선수가 역전에 성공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현숙이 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결국 초반에 뒤었던 이현숙 선수가 위기 능력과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결승에 선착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주 좋았습니다. 이현숙 선수 오늘 뭐 역전을 하면서 이겼는데요.
네. 네.
어, 좋은 남성들도, 어, 하기 어려운 그런 좋은, 어, 기술을 많이 보여줬고요.
그렇죠?
또, 어, 뒤져서 올라오면서 마음적인 부담도 아주 중요했는데 아주 그것도 헤쳐나가면서 좋은 아주 그 게임을 해서 이겼습니다.
네.